누구니? 안녕. 야야야야야, 우와, 저거 뭐야 이거?
사망했습니다.
가보자. 안 될 거 뭐 있어? 이번에 원딜도 많다. 원딜 많으니까 한번 테스트 해보자. 와, 원딜이 진짜 많다 이번 판. 일단 학교, 호텔, 모래사장 한 명 한 명 한 명씩 다 있네요. 조금 어려울 수도, 전판만큼은 안 될 수도 있어. 여기서 빨리 먹고 가야 돼. 아, 근데 엠마는 조금 어렵겠다.
열려라.
엠마는 스킬 긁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도망가 버리면 어떡해? 어? 막 열심히 긁고 있는데 갑자기 모자 써가지고 도망가거나 이러면은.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야, 라이터를 버려? 고맙다, 재키.
써보고 싶은데?
와, 여기 왜 이렇게 많죠? 느낌표가 5개가 보이는데요?
마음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이게 뭐라고? 어, 여기서 다 떴어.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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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쓸만한 물건인걸.
어, 안 키가네? 어, 이러면?
얼른 써보고 싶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러면 내 거지.
나 좋아.
안녕하세요!
도망가면 안 돼. 코 죽여버리자. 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씨, 볼까?
이제
이리와. 와우! 여가지!
좋을 때가
<laughs>
무슨 일이든
아우, 제구관광까지 감사합니다.
얼른 써보고 싶은데?
그리고 요건 내꺼.
쓰다 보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얘 뭐 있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다 있었네. 응? 다 갖고 있었네. 자, 여러분들 옷감만 있으면 돼요. 아, 만년빙 만들고 여기 지금 누가 만들었네요.
제법 괜찮지 않아?
뭐 글슈 만들어 주시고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진심으로 해도 돼?
통화론 지금 버리지 말자. 누가 막 그냥 먹어갈 수도 있어. 오케이, 일단 무기 스킬은 배웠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아무도 없어. 아, 그럼 이건 내 겁니다. 제가 아주 맛있게 호로록 먹을게요. 스카디를 딱 만들어 주시면은 끝.
마음껏 날 뛰어볼까? 이거 좋아. 나한테 꼭 맞는데?
잡으러 가볼까? 안녕.
무서워. 아플 것 같지? 엎어지면
와우, 와우, 와!
사망했습니다.
뛸 수 있다니까.
<laughs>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진짜 미친 데미지다. 진짜 미친 데미지다. 말도 안 된다 이거는. 와, 씨.
이거 잘못 스쳤다간 저쪽 세상이겠다.
<laughs> 저 로즈, 아, 로지 충격 먹어가지고, 어, 뭐야, 너도 그거니?
뭘까?
빨리 찾았네?
어?
해볼까?
어, 난 피했지롱.
해볼까?
히히, 난 피했지롱. 오케이, 얘 이제 궁극기 돌릴 것 같고요. 왕 돌릴 것 같고요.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내가 어차피 글슈가 있어서 얘를 못 잡진 않아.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몇 명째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지라잉. 이거지. 어? 야, 원딜 딱 돼.
좋아.
원딜 다 어디 갔어? 원딜 내가 다 혼내준다 진짜. 원딜들 나오세요. 어, 이거 누가 캐갔네요? 누군가 있다란 뜻이죠? 위클라인도 잡아야 되는구나 나. 얘는 그냥 계속 고주택으로 간다. 나는 그냥 차라리 번화가 가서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퀴노하요? 어?
이거 아무것도
와우 와우 엽짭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 미친 데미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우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미친 데미지. 야, 진짜 순삭이다 순삭.
아하!
아니 사람이 없어지는 마술이야 이거 진짜.
너네 거기 있었구나. 너 좋았을 텐데.
좋았을 텐데.
연락해!
아, 근데 위클은 못 잡네.
해볼까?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해볼까?
일단 이걸로 이거 만들고. 미스릴? 여러분들 미스릴이 어디에 필요할까요? 굳이 필요 없겠죠?
자, 뭐가 들었나?
미갑은 만들 필요 없는 게 어차피 나 이제 이걸로 퀸오하 만들러 갈 거야. 아, 일단 그러면 연못에서 꽃을 일단 줍고 갈게요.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어? 안녕.
다 어디로 갔대? 있을 거야.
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 <laughs> 어, 한복 고맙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 한복 진짜 고마워.
또 덤벼봐.
어, 고마워 고마워. 아, 이거 나 그럼 갈 필요 없잖아 이제.
나 이제 진심으로 한다.
호호. 아, 이렇게 고마운 위인이 있다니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 아직 세상은 살만해요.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이런 기부천사 때문에 제가 게임이 할 맛이 나네요 진짜.
재미없는 걸. 찾았네? 재미없어.
야, 이거는 이제 진짜 질래야 질 수가 없다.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아까만 해도 내가 전판만 해도 어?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이거 아 죽으면은 다시 이길 수 있겠냐 이랬는데 이길 수 있어. <laughs> 무조건 가능해?
좋아, 열심히 찾으러 가볼까?
여러분들 이쯤 되면 진짜 계속해서 제 자신한테 묻게 되네.
한 명만 살아남으면 공부는 누구한테 배워?
저는 왜 여태까지 피흡 쌍검재키를 왜 했던 걸까요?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왜? 왜 굳이 어려운 길을 택했지 여태까지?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와, 체력도 빵빵해. 딜도 엄청 세. 왜 했지? 피흡 같은 걸? 에너지 어? 만렙 찍어도 에너지 2600밖에 안 되는? 그흠. 따따. 아,
볼까? 있을 거야.
야!
찾았네.
짝짝. 아! <laughs> 퇴근. 네. 매그너스님 퇴근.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아, 근데 얘가 도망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런 스펙이 아닌데? 템이 되게 좋은데 이 친구? 미스릴. 야, 요명월이면 나 딜 안 달겠다 이거. 헉, 얘 뭐야? 템이 엄청 좋아요.
빨리 간다. 빨리. 있을 거야. 빨리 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잡았어! <laughs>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아하. 너의 마음속은 내가 읽고 있다고.
선물 상자를 여는 찾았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매그너스 형님만 남았네요. 이 형님은 솔직히 좀 무섭습니다. 왜냐면은 미스릴 갑옷에다 요명월이기 때문에 제 이 쌍검나무 딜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이미 망가졌더라. 재미없는 걸.
왜냐면 봐봐. 18에다가 14잖아? 그럼 32가 막혀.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야, 얘 미슬 전부 다 미스릴인데?
어떤 멍청이가 걸려줄까?
아, 이건 <laughs> 괜히 무빙 쳤네.
찾았네?
아, 아니야. 딜 되게 되게 많이 달아 지금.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딜 굉장히 많이 달거든요 지금. <laughs> 가능해요.
재미없는 걸.
와! <laughs> 진짜 미쳤다 딜. 와, 진짜 말도 안 돼. 그리고 퀸오하 때문에 58초 뒤에 또 궁 생겨요 저. 1분 뒤에 봐요. 네.
이런,
아, 이거 궁이라고 한 거는 제가 그냥 드립 친 거예요, 드립.
누가 걸릴까? 어떤 멍청이가 걸려줄까?
아이고, 발동됐네. 아!
있을 거야.
또 도망가? <laughs> 또 도망가 또? 어? 또 도망가? 오케이, 30초 뒤에 봐요.
일이 있었구나.
나도 무기 스킬 없을 때 싸우는 거 조금 무서워. 슬슬 가볼까?
말이지.
아이고.
재밌어.
와우.
많이 아플
야우. 또 도망가시게? 아이고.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쉽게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발버도 벌써 끝났어.
와, 진짜 세다.
좀 더 놀게 해.
와, 이게 매그너스가 절대 불리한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네? 이게 지금 매그너스 봐봐요, 템. 다 후반템이야. 미스릴 갑옷, 미스릴 투구, 미스릴 방패, 미스릴 부채에다 요명월에다가 피스브링 거거든? 어? 얘가 절대 불리한 게 아니었단 말이죠. 야, 진짜 이거는 너프 된다. 무조건 너프 된다, 진짜.